제네시스 G 팔십 칠월달 재고 할인이 얼마까지 될까요? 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를 읽어주는 오너카 다둥이아빠 김신우입니다. 와, 오늘은 온도가 삼십칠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정말 무더운 이 여름에 저는 긴팔을 입고 이렇게 <laughs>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실내라서 조금 시원하지만 밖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특히나마 정말로 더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현장을 직접 발로 뛰고 있는데요. 전단지와 판촉물을 들고 법인 대표님들을 찾아가면 경기가 너무 어렵다고 지금 난리입니다. 여러분들의 회사와 사업장은 괜찮은지 정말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오너카 다둥이 아빠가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차량이 많이 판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어제이죠. 제가 지브이팔십 뭐 최대 칠백만 원 정도 할인이 된다고 했, 했는데 지팔십도 좀 할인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예, 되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어, 영상을 올릴 것은 최대 프로모션을 백오십만 원만 잡았습니다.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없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부러 프로모션을 백오십만 원만 잡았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G 팔십 차량 장기 렌트로 했을 때 월 납입금이 얼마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옵션을 빈트캠 투만 넣었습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이고요. 이만 킬로미터 만 이십육 세 이상 기준입니다. 차량가 육천칠십오만 원, 프로모션은 백오십만 원 잡았습니다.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팔십만 천 원, 초기 비용 영 퍼센트, 월 팔십칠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 개월 기준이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칠십오만 오천 원, 초기 비용 영 퍼센트, 월 팔십사만 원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옵션을 파퓰러 패키지만 좀 넣어봤습니다. 차량가 육천이백사십오만 원, 사십팔 개월 기준입니다. 프로모션은 백오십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팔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초기 비용 영 퍼센트 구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육십 개월 기준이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칠십칠만 원이 되겠습니다. 초기 비용 영 원씩 팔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너카 다둥이 아빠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와, 그런데 유튜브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영상 편집도 해야 되지, 어, 이 영상 올리려면은 이런, 어, 표도 만들어야 되지. 와, 이게 편집자가 개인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오너카 다둥이 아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좋은 조건으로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옵션을 파퓰러 패키지 일, 십구 인치 휠 에스디에스 원을 넣었습니다.
차량가 육천오백십오만 원, 프로모션 백오십만 원 잡았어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팔십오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월 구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 개월 기준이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팔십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팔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더워요, 여러분. 그래도 우리 화이팅 해요. <laughs> 옵션은 파퓰러 패키지 일, 파퓰러 패키지 이, 이십 인치 휠, 에스디에스 투 넣었습니다. 프로모션 똑같이 백오십만 원 잡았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구십삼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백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 개월 기준이고요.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월 팔십팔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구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파퓰러 패키지 일, 파퓰러 패키지 이, 이십 인치 휠, 에스디에스 투, 뱅앤사운드, 썬루프까지 풀옵션으로 다 넣었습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이고요. 차량가 칠천오백이십오만 원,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구십칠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월 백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육십 개월 기준도 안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증금 삼십 퍼센트씩 구십이만 원, 초기 비용 영 원씩 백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너카 다둥이 아빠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무더운 여름 정말 시원한 아이스크림 같은 영상은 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아낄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어렵지만 어렵다고 어렵다고 하면 더 어렵습니다. 우리 긍정적인 생각으로 칠월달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